요 색깔로 맞췄어요. 이거 몰래 만들었어요. 신현생 몰래.
그래서 못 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못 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<laughs> 가내수공업으로. 대박 아니에요? 이거 칠판에다가 선 그려놓고 돌리면 되거든요? 그럼 이제 막 뭐 0개, 3개, 5개 해가지고 촉촉촉 해서. 진짜 일부러 요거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 들어오게. 진짜 대박이죠. 인생의 역작. 이거 선생님 몰라요. 맞나?
어머니한테 자랑해. 엄마, 내가 1등이야 이러면서.
저 그냥 앞자리 앉고 싶어가지고.
아, 이게 이거지. 아, 그럼 앞자리 딱 앉는 순간에 포착해서 <laughs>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우리 컨셉충이라서. 앞자리 앉으려고 왔어?
네.
저번에 어디 앉았었니?
저번에는 여기 앉았어요.
아, 그래? 아. 안녕하세요. 한 명씩 들어오는 거야. 그래요? 알겠어. 이렇게 하나씩. 이거. 드시고요. 네, 이게 드링크거든요. 이거. 영양제 드링크입니다. 영양제 드링크 같이 드세요. 네, 영양제 드링크입니다. 시험 잘 보세요. 우리 혼신의 힘을 다해서 시험 출제했어. 앞에 문제는 제가 냈고요. 뒤에 문제 신민쌤이 냈어요. 수업 때 낸 문제를 최대한 활용하도록 문제를 냈다고 하니까 잘 봐보세요. 알죠? 시험지 들어갈게요. 자, 시험 종료하겠습니다. 옆자리, 뒷자리랑 시험지 바꿔주시고 연필 지우개 집어넣으시고 빨간색 볼펜만 꺼내주세요. 다 같이 들어가겠습니다.
얘들아, 이거 선생님이 진짜 밥 못 먹고 살잖아. 밥 대신에 먹고 사는 거거든? 아, 정말로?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우리 애들 선물로 좀 줘야겠다고 연락을 드렸더니 그냥 협찬을 무료로 주신다는 거야. 그래서 우리 대표님, 약사님 한번 모시고 인사 한번 잠깐 드릴게요. 잘생겼어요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예. 제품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통합 영양이라고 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7가지 계열을 모두 다 함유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기존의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중추 신경을 활성화해서 에너지를 좀 이렇게 태우고 쥐어짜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얻는 에너지라면, 요거는 영양을 충전해서 얻는 에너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건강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랑 나랑 사이에 인력이 있는 거야. 너가 만약에 뭐 플러스고 내가 마이너스면은 오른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파이팅, 파이팅. 선생님, 애들 다 들어오라고 좀 해주세요. 자, 마지막 강의 지금부터 명품 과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뭐 있냐? 물체 운동하고 운동량, 충격량. 오케이? 자, 이쪽 파트, 그 다음에 우주 파트 안 했잖아. 그 파트를 이어서 하거든요. 걔네는 이미 너희들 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진도로 이미 했어. 알지? 그래서 아마 한 주 뒤에 정도 들어오면은 통합과학 2. 자기장이 뭐야, 얘들아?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. 시작! 그래, 좋아. 자기력이. 자, 이 힘이 뭔지 정의는 다 알 거라고 믿어. 뭐야? 그래서 누가 말했다. 뭐라고? 말 안 했다. 깜짝 놀랐거든요. N자가 무슨 N자냐고요? 누? 그럼 이 S는 무슨 S야? 자, 따라하세요. N은 뭐냐면 나가예요. 뭐라고요? 나가. 그럼 S는 뭘까요? C가 누구야? <laughs> 야, 얘들아, 오늘 브이로그 찍는 거야. <laughs> 자, 손가락 준비, 손가락 준비. 자, 가자. N이야, 이제. 니네가 태어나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<laughs> 암기법을 보여줄게. 준비, 시작. 나가! 야, 나도 되게 쪽팔린데, 이렇게 가르쳐야 안 잊어먹더라고. 자, 준비하자. 준비. 다 해야 돼. 그래서 꼭, 연습 안 하는데 집에 가서 밥 먹. 준비! <laughs> 야, 강의 평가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? 얼굴 너무 막 쓴다고. <laughs> 준비, 시작! 나가! 시작! 그렇죠. 잘했습니다. 알겠어요. 오케이. 자, 이제 잊어버리지 않겠죠?
플러스야. 얘가 마이너스. 알겠지? 이거 모르는 애들도 엄청 많더라고. 오케이? 자, 그 다음 도선을 연결합니다. 이 방향이 됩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. 그럼 봐봐. 갑니다. 플러스에서 마이너스. 자, 왼손 들어봐. 왼손 들어봐. 왼손 들어봐. 저 왼손 안 드는 애들 졸고 있는 거지. <laughs> 그치? 야, 왼손 안 들면 졸고 있는 거지. 봐봐. 아이씨. 오늘 마지막 날이 엄청 좋네, 애들이. 자, 왼손이야. 따래. 꼼짝마! 누가 씨발이래. <laughs> 꼼짝마! <laughs> 야, 왜, 야, 꼼짝마! 아이, 따라해. 또 식당말이 엄마, 이거는. 꼼짝마! FBI다. 시작! <laughs> 너네는 내가 창피하지? 나는 하나도 안 창피해. 알았지? 자, 준비, 시작! 꼼짝마! FBI다! F가 뭐야? 힘! B는 자기장의 방향, 맞지? N은 I는 전류. 그렇지. 근데 내가 이걸 했더니 애들이 막 손가락이 X, Y, Z축 못 만들어. 해봐봐. 거의 닭발이야. 이러면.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오른손으로 바꿉니다. 야, 왼손 F하고 오른손 깔 선서. 선서 안 하고 있는 거 졸고 있는 거야. 자, 선서했지? 봐봐. 이 90도 딱 벌려봐. 오케이? 됐지? 이것도 안 돼요? 그럼 다시 태어나자. 방금 야, 이것도 안 되면 어떻게 태어나? 선생님 이게 왜? 그럼 너 뭐냐? 왜 이것도 못하면 어떡하냐? 해봐. 이거 못했다고. 90도, 90도, 90도 직각. 알았지? 다시. 맞지? 자, 봐봐. 헤이! 뒤집어. 그 다음 FBI 겹쳐. 됐어요? 그 다음에 손바닥은 뭐다? 힘. 뭐라고? 힘. 얘는 자기장. 얘는 전류. 알았죠? 자, 이제 오른손 만들어. 시작. 힘. 자기장. 전류. FBI. 시작. FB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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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? 시작. 그치. 관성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? 회전하게끔 해주는 거야. 알겠어요? 관성에서 회전하고요. 6분 드리겠습니다. 쉬는 시간. 전류방향 이 방향이지, 맞지? 이 방향이잖아, 맞지? 그러면 자기장 방향 이 방향이고 전류가 이쪽으로 오니까 힘이 아래로 간다.
또 우리 조교님들의, 우리 선생님들의 그 스킨십 원하시는 분 손 들어봐요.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박철쌤 안 보내거든요. 박철쌤은요 목소리가, 아니 예를 들면 이거야. 3분 남았습니다. 맞지? 똑같지? 근데 애들이 졸고 있는데 내가 깨워달라고 하면 내가 일부러 안 시켜. 왜 그래? 야, 일어나. 그럼 주한 어때? 어이, 씨발! 맞지? 알았어요. 가까이 주아야 하면 지금 빨리 밀어내, 빨리 봐요. 주아야 하면 <laughs> 가까이 가면 밀어내는 거야. 알겠어요? 그런데 어느 날 한 20년을 쫓아냈단 말이야. 맞지? 근데 얘가 살을 쫙 빼고요. 키높이 깔창을 졸라 꼈어요. 알았죠? 쌍수하고 <laughs> 그러더니 주아야, 넌 이제 내 스타일이 아니야. 그럼 주아야 어때요? 아쉬워? 졸라 아쉬워. 정말 아쉽대. 그래서 가지마 이렇게 해서 맞지? 잡아, 빨리 잡아. 주아야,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. 알았어요. <laughs> 빨리 밀당 법칙 시작! 가까이 오면 밀어내. 알았지? 그럼 멀어지면 당기는 거야. 알겠어요? 오케이? 이해가 더 손들어봐. 오케이. 자, 그러면 각각 다른 두 물체 사이에서 이동하는 에너지죠, 맞죠? 그러면 얘가 온도가 비교적 나는 물한테 이동을 하는 거야. 알겠어? 그럼 이해가 돼?
아, 나 지금 강아지냐니까 아까부터. 개 약간 뭐 중고차 딜러 같은데 지금 여기.
오타쿠 같아요. 오타쿠 같아요. 쌤 오타쿠 같아 하세요?
어? 요즘 이런 브금 안 까. 이런 것까지.
이거 맞나? 많이 안 해본 티가 나지?